샬롬! 한박소망교회에서 특파원 안민주입니다. 7월의 둘째 주 위클리뉴스 시작할게요. 이들이 있어 예배가 좀 더 풍성해집니다. 공동체의 소중한 시간들을 추억하기도 하고 매주일 뉴스로 찾아옵니다. 바로 EM선교부입니다. 감독, 아나운서, 문서사역, 디자이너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7시 30분 청년부실에서 EM선교부 정기 모임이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와주세요. 자세한 사항은 김은건 형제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귀한 훈련, 새생명 성경 공부가 월요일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까지는 신청을 받는다고 하니 정종대 형제님께 문의해 주세요. 또한 요셉만을 위한 특별한 훈련, 요셉 TTL 그라운드가 돌아오는 주 화요일부터 시작됩니다. 관심 있는 요셉 지체들은 안세현 형제님께 문의해 주세요. 뜨거운 여름 공동체 행복한 시간, 각 공동체별로 수련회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요셉은 8월 2일부터 4일까지 2박 3일간, 여호수아와 갈렙은 8월 17일부터 18일까지 1박 2일간 진행됩니다. 요셉 공동체는 이번 주부터 수련회 신청을 받는다고 합니다. 각 공동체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대하며 기도로 함께해 주세요. 제8기 청년예수제자학교 단기 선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어제 중국 위구르와 러시아 팀이 출발하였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경험하고 건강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인도네시아와 일본은 선교를 위한 준비가 한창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팀원들이 하나 되어 사랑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릴게요.
대덕한빛교회에서 새신우 환영회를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군 생활도 열심히 하고 교회 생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군선교부에서 관심 있는 형제 자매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문의는 박현양 자매에게 해주세요. 프라미스 뒤편에 쓰레기 분리수거함이 비치되어 있으니 쓰레기는 꼭 분리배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는 수요 예배는 대덕한빛 선교 보고 및 기도회가 있습니다. 연속 예배가 본당에서 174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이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다음에는 많은 지체들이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세요. 충성!